시작.
안녕하세요. 오늘은 쿄호젤리 먹어볼 거예요.
왜 저래? <laughs> 왜 저래?
잘하고 있네. 왜 저래요? 잘하지.
자, 먼저 껍, 껍질채 있는 쿄호젤리.
짜잔.
아,
탱탱하죠? 탱탱탱.
음, 네.
자, 이제 터트려 볼게요.
네.
하나,
이쑤시개로.
하나, 둘, 셋. 셋, 셋, 셋.
이, 이, 이. 어, 됐어요.
음,
먹어볼게요. 진짜
쿄호젤리 껍질 벗겨진 모습입니다. 자,
탱탱.
엄청 탱탱해 보여요.
자, 저희는 큰 걸 잘 못 먹기 때문에 가위로 잘라줄게요.
아,
자, 이제 먹어봅시다.
먹어.
음. 식감은 어때요?
밀컹밀컹해요.
음, 그럼 맛은 어떤 맛이에요?
포도주스 맛.
포도주스 맛.
아, 네.
진짜 그냥 포도주스 맛이 나요. 먹어보시죠.
탱글탱글해요.
자, 여러분들도 아.
탱글탱글해요.
네, 탱글탱글해요.
근데 이거 여덟 개 들어있는 게 팔천 원이나 해가지고 너무 비싸요.
음. 여덟 개에 팔천 원이면 한 개당 가격이 어- 얼만가요?
천 원이요.
천 원인가요?
네.
네. 젤리가 하나에 천 원이네요.
네. 비싸요.
네.
마지막 한 조각.
네.
잘, 저 잘라주세요.
네.
이거요. 핸드폰을 자르면 어떡해요. 핸드폰을 자르려고 하면 어떡해요.
찍으면서 자르는 거라 힘들어요.
껍질 묻은 것도 먹, 먹을게.
이렇게 자르고.
아, 그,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껍질 드시지 마세요. 비닐이에요. 몸에 안 좋아요.
껍질 먹는 게 아니라 껍질에, 껍질에 묻은 젤리를 먹는 거예요.
아, 음, 옳지 않은 것 같아요.
저쪽도 있잖아요.
옳지 않은 것 같아요. 자, 민준이 얼른 먹, 천천히 먹고, 이제 마지막 인사하세요. 자, 마지막 인사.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아니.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안녕.
<laughs>